없어.
나
어, 진짜?
아직 절대 안 보.
없는데?
절대 안 보.
야, 이게 턱이 짧은 사람이 잘 돼.
응.
난 턱이 거의 없거든.
내가 더 내가 턱이 짧거든.
이거 되게 짧아서.
야, 너 귀여워 지금.
얼마나 근데 되게 귀여워.
근데 생기네. 전학생 여자친구. 예. 여러분은 누구의 여자친구? 예. 입학 동기 남자친구를 찾으러.
오.
뭐 찾으러 왔니?
남자친구 찾으러
왔다. 장래 희망! 소원이 현모 양처.
오.
현모 양처는 무슨 뜻인지 알지?
내가 썼잖아.
무슨 뜻인데?
무슨 뜻인지 알아?
여기 아는 형님에만 현모양처 다른 뜻이 있어. 다른 사람 닉네임이야.
김현모?
김현모가
김현모는 누구야?
힌트 줄게. 현모양이 처량하다. 처량하다.
상민이야? 상민이야?
혼자 자신이 더 크게 해도 돼.
그래, 이게 순수한 애가 저러면 더 타격이 온대.
아니, 엄지가 착하잖아, 아까부터. 관심을 가지니까 그런 거야.
예린이는 행복한 사람. 그냥. 예린이 지금 안 행복해?
안 행복한가 보다.
되게 너희들 봐서 행복해.
아, 진짜?
응.
그럼 장래희망 꿈을 이룬 거네?
아니야, 나는 죽을 때까지 행복하고 싶어.
죽을 때까지 행복하면 조증이야.
그래?
왜냐하면 사람이 인생이라는 게 이게 기뻤다 슬펐다
이제 20살짜리예요.
아니야. 그러니까 행복하고 즐겁기만 하면 그건 조증이야.
이제 20살은 꿈 갖고 살 수 있잖아요.
아니야, 그러니까 그건 안 된다는 거야. 걱정돼서 하는 얘기야.
너의 말에 상처받았어.
아니야.
아니야, 예린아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진짜 예린아.
그치?
그래.
널 위해서 해주는 얘기야.
자, 다음 은하. 은하는 장래희망이 너무 순수해. 엄마.
와우.
나는 자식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되게 친구 같은 엄마가 될 거야.
그럼 애가 너무 존중만 해주면 애가 잘못 간다.
내가 여기 염세주의야.
나는 엄마가 안 시켰는데 어렸을 때 공부를 열심히 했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터치를 안 해도 공부를 잘하거나 뭔가 자기의 꿈을 찾아서 이렇게 내 자녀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아, 스스로.
문제는 애들이 어떤 애가 나올지 사실 모르잖아. 엄마, 나 중3인데 나 오늘 너무 힘들어서 소주 한잔 할래. 그래, 난 너의 의견을 존중한다. 가서 해라. 이럴 수는 없잖아.
야, 야, 그게 중3이 소주 그래도 말이 안 되잖아.
그거 우리 자식이지.
아니, 얘를 상식적으로 들어야지.
그래.
아니, 그 예를 들자면,
아니, 얘를.
소주 먹는 중3은 너도 너무 많이 갔어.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존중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죠.
신비는 유단자. 응? 장래희망이 유단자. 지금 운동하는 거 있어?
아니, 하고 싶어서.
어떤 운동?
나는 복싱을 하고 싶어. 검도도 할 거야.
아, 유단자가 되고 싶어 그래서? 왜?
복싱 배에서 뭐하게?
내 몸은 내가 지키려고.
가스총을 갖고 다녀.
너무 현실적이야.
너무 너무 현실적이야.
내 꿈을 짓밟지 마.
염세주의야, 염세주의. 비관적이고 모든 삶이 다 저래.
옛날은.
총 들고 다니.